반갑습니다. 여수시의회 의회운영위원장 고용진입니다. 제이백사십 회 임시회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팔 일간 개회됩니다. 이번 임시회는 안건 처리 및 시정 전반에 대한 질문 답변이 있습니다. 시정 질문은 다섯 분의 의원이 웅천지구 악취 문제 해결 방안, 여수시 청년정책 실태와 문제점, 하양면 물량장 활용 계획, 이공일육 여수 세계섬박람회 준비 현황 및 연계사업 점검, 묘도 조명연합수군 테마공원 조성, 경도 영육교 건설에 관한 내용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 분 발언은 여섯 분의 의원이 명예도로명 지정, 여천권역 관광산업개발, 고압산소치료기 지원, 부영 일 단지 재건축, 노인 청년이 함께 행복한 여수시, 여수시 재정 낭비 현안을 내용으로 발언대에 나설 예정입니다. 이번 회기에 접수된 안건은 총 서른두 건으로 조례안 열아홉 건, 결의안 한 건, 동의안 다섯 건, 공유재산 의결 한 건, 의견 청취 한 건, 기타 한 건 다섯 건입니다. 조례안 열아홉 건 중 의원 발의는 열다섯 건으로 여수시 위기가구 발굴 및 포상에 관한 조례안, 여수시 홍보물 심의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안, 여수시 다회용기 사용 활성화 지원 조례안 등이 있습니다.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무더위가 조금씩 물러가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여수시의회는 늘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